죽었으나 살아있는 사람들. 새 노래로 주님께 찬송하여라. 주님은 기적을 일으키는 분이시다. 그 오른손과 그 거룩하신 팔로 구원을 베푸셨다. 시편 98편 1절. 그리스도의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풍성히 살아있게 하십시오. 온갖 지혜로 서로 가르치고 권고하십시오. 감사한 마음으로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여러분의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십시오. 골로새서 3장 16절. 그들이 예수께 가로되, 그리하면 우리는 아기로서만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도마복음 22장 3절. 나는 살아갈 아주 짧은 시간이 있고 죽을 단 한 개의 목숨이 있어서 나는 이 목적을 위해 싸우다 죽을 것입니다. 노예제도가 없어지기까지 이 땅에 평화란 없습니다. 순교자 존 브라운. 전남도청의 무서운 밤, 이 땅에 독재가 사라지기까지 평화란 없다고 다짐하며 목숨을 다해 저항했던 님들. 오늘을 사는 우리는 그분들의 희생에 빚진 사람들입니다. 광주 민중항쟁을 기억하며 오늘의 삶이 얼마나 숭고한 것인가를 되새깁니다. 숭고한 죽음이 한 맺힌 원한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역사의 거룩한 양심과 살아 숨쉬는 민의로 늘 부활하여 시대를 깨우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광주 민중항쟁의 정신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